안녕하세요. 깡나미입니다. 오늘 깡나미와 함께하는 소상공인 온라인 마케팅 정복하기 1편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란 무엇일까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실행을 위한 사전 준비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세팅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플레이스 광고가 잘 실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잘 노출되고 있는지 그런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간 보너스 영상인데요. 플레이스 광고 키워드 클릭률로 우리 매장에 진짜 중요한 키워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 오프라인에 매장을 두고 있는 사업주시라면 꼭 이 광고를 아셔야 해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인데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에 대해서 네이버가 아주 잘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는 네이버에서 원하는 장소를 찾는 이용자에게 나의 가게를 적극적으로 알릴 수 있는 검색 광고라고 하는데요. 그 검색하는 사람이 지역과 업종, 지역과 업체 또는 특정 장소를 검색할 때 네이버 통합 검색의 플레이스 영역 및 지도 검색 결과 상단에 광고가 노출되는 그런 형태의 광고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삼성역이라는 지역에 맛집이라는 키워드, 대치동이라는 지역에 맛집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신사역이라는 지역에 점심, 신사역이라는 지역에 장어라는 업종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플레이스, 네이버 지도가 이렇게 뜨는데요. 거기 앞에 보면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지만 그래도 여기 앞에 독특한 게 있죠. 광고. 그리고 I라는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바로 플레이스 광고를 저희가 실행을 했을 때 나타나는 광고 형태입니다. 네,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를 실행을 위해서 저희가 확인할 점 한번 알려드릴게요. 스마트 플레이스 네이버 지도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이버 광고 계정에 여러분들의 그 아이디가 가입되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세팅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광고로 접속해주세요. searchad.naver.com입니다. 두 번째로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파란색 버튼으로 광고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광고 시스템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왼쪽 상단에 광고 만들기가 있어요. 광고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또한 캠페인 만들기에서 새 캠페인 만들기 다섯 번째 플레이스 유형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등록 가이드에 예라고 체크해 주시고 캠페인 이름, 우리가 식별할 수 있는 이름으로 한번 체크를 써주시고요. 하루 예산, 저는 이제 최대로 권장을 드리는데 하루 예산도 잘 설정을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 광고 그룹 만들기입니다. 그룹 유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플레이스 검색 그리고 지역 소상공인 광고가 있는데요. 첫 번째 플레이스 광고 검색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광고 그룹 이름도 사업주님께서 원하시는 걸로 해주시고요. 또한 업체 정보 선택, 만약에 우리 매장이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이 되어 있다면 여기에 나타날 거예요. 그걸 클릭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광고 그룹 하루 예산 설정을 해주시고 저장하고 계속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광고 만들기 키워드 소재에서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업체 홍보 문구와 업체 이미지인데요. 잠깐의 검색 순간에 우리 매장 플레이스가 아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문구와 업체 이미지를 아주 최대한 눈에 띄는 것으로 일관성이 있게 한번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정되어 있는 문구지만 문구도 우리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이미지 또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잘 설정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광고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캠페인이 만들어졌는데요. 아직 이제 노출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비즈머니라고 사업주님께 배정이 된 그 가상계좌에 비즈머니를 입금해 주시면 그 검수자의 검수 후 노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하루 예산을 한번 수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캠페인 정보 수정이 있습니다. 수정을 눌러주시고요. 맨 위에 보시면 하루 예산을 이렇게 변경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밑에 기본 입찰가, 지역, 요일, 시간, 매체, 연령대, 성별 등을 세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냥 모두 다 모든 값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사업주님께서 실행을 해보시고 그 지역과 그 상권에 맞게 잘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실제로 가지고 온 사례입니다. 신사만 장어라는 업체의 플레이스 광고가 잘 실행되고 있고 노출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냥 이렇게 그 캠페인에 플레이스 광고로 들어가서 노출이 되고 있는지 이렇게 노출 그래프가 보이잖아요. 노출수 그래프 그리고 클릭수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아, 잘 되고 있구나, 문제가 없구나 이렇게 계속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비즈머니가 떨어지면 노출이 안 되기 시작하니까 항상 비즈머니가 떨어지지 않도록 잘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잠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자료입니다. 작년 6월 말부터 시작된 플레이스 광고는요. 제가 6월 말 전에 세팅을 했을 때 진짜 많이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최고로 많이 찍었던 게 하루에 14,247건이었습니다. 이게 후레쉬빌 삼성역 본점 플레이스 광고의 수치이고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경쟁 업체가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많은 사업주분들께서 알고 또 신청을 이렇게 실행을 하시니까 확실히 노출 수는 그만큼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형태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 3,000에서 5,000 사이로 노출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그냥 제가 느끼고 깨달았던 어떤 인사이트인데요. 플레이스 광고가 일단 중요한 건 저는 첫 번째로는 저비용으로 클릭당 55원, 부가세 포함 55원으로 우리 매장이 네이버 지도에서 그리고 어떤 키워드에서 가장 상위에 뜬다는 건 정말 엄청 좋은 마케팅 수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비용 고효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오프라인의 식당을 하고 계시는 사업주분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매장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될 수 있을까요? 라고 이제 마케팅 대행사분들이나 아니면 마케터분들한테 많이 여쭤보시곤 하죠. 저는 그것도 너무 중요하고, 두 번째로 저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플레이스 광고에 보시면 제외 키워드라고 있습니다. 제외 키워드 추가가 있는데요. 거기를 한번 눌러보시면 저희가 이제 어떤 키워드에서 플레이스 광고가 노출되고 있는지 그 키워드들과 키워드의 종류, 노출수, 클릭수, 비용 등의 데이터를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엑셀 파일로 다운받으셔서 그 클릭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저는 아, 우리 매장에 진짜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클릭수 나누기 노출수 곱하기 100 하면 클릭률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클릭률로 그 클릭률이 높은 키워드 순으로 아, 우리 매장에 진짜 영향을 미치는 전환, 그냥 딱 사진만 봤는데 노출되는 사진을 봤는데 예를 들어서 맨 아래에 있는 서울 보양식 키워드보다 맨 좀 세 번째 있는 강남 보양식 맛집이 더 우리 매장에 중요한 키워드인 거죠. 클릭률이 그만큼 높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이 키워드의 이름을 Key Performance Keywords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Key Performance Indicators라고 김영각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걸 한번 KPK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 키워드를 잘 관리해서 이 키워드마다 우리 매장에 블로그, 우리 매장을 알리는 뉴스, 우리 매장을 알리는 이미지, 우리 매장을 알리는 동영상이 많이 뜬다면, 장악을 한다면 그만큼 더 매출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한번 인사이트를 얻어봤고요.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깡나미와 함께하는 소상공인 온라인 마케팅 정복하기, 오늘 플레이스 광고 세팅, 실행, 실행 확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이름 붙여본 KPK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유익하고 좋은 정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